네, 안녕하세요. 소울트레이딩 맥스입니다. 자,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은 3월 26일 수요일 오후 5시 27분이에요. 자, 우선 오늘도 단기 급등 종목 소개해드리기 전에 제가 어제 단 하루 동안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챙겨간 수익률부터 빠르게 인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쪽 날짜 보시면은 자, 25일 바로 어제죠. 자, 빔코인 8%. 자, 그리고 그날 밤 11시경 솔레이어 무려 30% 수익. 그리고 오늘 아침에 요 아발란체 8%까지 단 세 종목만으로 누적 50%에 가까운 수익 챙겨드렸어요. 자, 이번에도 저를 믿고 따라오신 분들 진심으로 수익 축하드리고요. 본격적인 상승장을 앞두고 지금 급등 나오고 있는 코인들 굉장히 많아요. 자, 제가 지난주부터 이렇게 좀 저점 매수 잡아드렸던 코인들도 지금 최소 10%에서 20% 수익률로 이어가고 있죠. 그래서 지금 이런 코인들의 타점들, 자, 어떻게 잡아드리느냐. 자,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다가 제가 매일매일 꾸준하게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저에게 도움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편하게 들어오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일주일만 따라오셔도 이런 거 거의 절반 이상은 다 가져갈 수 있습니다. 자, 저만 가져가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지금 들어오셔서 천천히 타점부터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종목은요, 바로 세이프코인입니다. 영상에서는 제가 항상 쉽고 짧게 핵심만 짚어드리고 있죠. 자, 이번에도 짧은 영상이니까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우선 일봉 차트로 좀 볼 건데요. 자, 한눈에 딱 보이실 텐데요. 작년 12월 초 이때 고점을 기준으로 최근까지도 긴 하락세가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과정에서 자, 지금 보시는 하락 채널이 형성된 모습 보이시죠? 자, 보통은 제가 영상에서는 상승 채널로 이렇게 좀 소개를 많이 드렸는데, 자, 이렇게 하락 채널로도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은 이 하락 채널에서도 충분히 상승 단서를 잡아낼 수가 있고, 지금 바로 제가 어떻게 좀 잡아내는지 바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이 하락 채널은 이 상승 채널과 반대로 이 고점과 저점을 지속적으로 내려주면서 흐름을 이어가는 그런 패턴을 보여주는데, 자, 이번 3월달 중순, 그러니까 바로 여기 이때를 기준으로 채널 하단부 지지를 받고 현재 이제 안착을 시도하고 있는 모습인데, 자, 요대로 이 일봉 캔들이 요 채널 위에서 마감을 한다면은 거의 돌파에 성공하고 이제 안착을 하면서 지지까지 작용을 해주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보시면은 이 빨간 색깔 5일 이평선과 이 하늘 색깔 20일 이평선 간의 요 골든 크로스까지 나와 주었고요. 자, 이건 무엇을 의미하냐면, 자, 긴 하락 추세에서 드디어 추세 전환을 시작하면서 이제 하락세가 멈추고 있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하락 추세에서 상승 추세로 전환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래량을 보더라도, 자, 이렇게나 긴 하락이 이어졌음에도 뚜렷하게 빠져나간 매도 거래량은 거의 없는 모습인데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세력들이 이 구간에서 개미들의 물량을 털어내는 이 개미 털기가 계속적으로 이어지다가 중간중간 물량을 매집하기 위한 요런 매집봉들만 좀 남아있는 상황인 겁니다. 자, 따라서 제가 이렇게 좀 종목 분석을 하고 이제 세운 관점으로는, 자, 이렇게 하락 채널 돌파 시도를 하고 있는 지금 오히려 추가적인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돌파에 실패한다기보다는 오히려 돌파 후 안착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일단 단기적으로는 여기서 더욱더 추세 힘을 받고 요 850원 부근 매물대까지 추가 급등 쏘는 거는 거의 시간 문제라고 보고요. 자, 그 전에 축적되어 있던 요런 매집 물량들까지 소화하기 시작한다면 요 850원 부근 매물대를 넘어서 바로 더 위쪽에 존재하는 요 1,400원 구간까지 무조건 올라간다고 보기 때문에 자, 이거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그런 매수 타점이라는 겁니다. 자, 왜 놓쳐서는 안 되냐고 매번 이렇게 강조를 드리냐면은 제가 항상 이런 식으로 좀 철저한 분석과 근거를 바탕으로 이렇게 매수 종목들 잡아드린 결과 지금 어떻죠? 전부 다 수익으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불과 일주일 전까지만 해도 그런 하락에 대한 분위기가 좀 컸기 때문에 믿지 않으셨던 분들도 지금 이제 와서 좀 급하게 매수를 하고 있는데, 자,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에서는 상승 쏘기 전에 저점 구간에서 실시간으로 타점을 좀 잡아드리고 있어요. 그 결과 이렇게 꾸준하게 우상향하는 계좌를 좀 만들어 가고 있는 거고, 그리고 이런 급등 코인들 타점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고 뭐 입장 조건이라든지 뭐 갑자기 막 돈 달라고 안 해요. 그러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최소한 이런 종목들 타점이라도 매일매일 받아 가보시길 바랄게요. 그럼 오늘 영상은 요 세이프 코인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